아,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제 여행 도슨트시기도 하니까 우리 선장님이 오늘 저희의 강의를 보고 아, 로마 무조건 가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저를 포함해서. 그래서 여행자 입장에서 궁금한 걸 좀 여쭤보면 와이파이 같은 건 잘 돼 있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잘 돼 있어요?
네. 근데 우리처럼 빠르지는 않은데요.
네.
와이파이는 다 있기는 있어요. 식당이나 뭐 숙소나 와이파이는 다 있고요.
오. 네.
그리고 예전에는 신용카드를 받는 곳도 거의 없었어요.
어.
근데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제 많이 바뀌어서 이제 뭐 소액도 다 신용카드 긁으실 수 있습니다.
음. 어, 신용카드도 이제 잘.
오.
좋아지고 있어요.
어.
그러면 저기는 전체적인 물가는 싼 편인가요?
어, 여행 물가는 코로나 이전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아, 여행으로서는 음.
왜냐하면은 코로나 동안에 이제 뭐 폐업한 데도 많고 없어진 곳들도 많이 있는데 갑자기 여행자들은 원래처럼 많이 몰려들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정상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람들이 몰려오다 보니까 뭐 숙소라던가 아니면은 뭐 기념품 가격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많이 올랐어요.
음.
오, 참고하십시오, 인욱 씨.
네네.
음.
네.
사실 근데 우린 또 여행하면 사진이잖아요, 선생님. 이제 사진 명소, 아, 여기서 찍으면 사진이 참 기가 막히게 나온다 하는 곳이 있다면 또 몇 개 꼽아주시죠.
로마에서요? 음, 오늘 제가 소개하진 않았지만 스페인 계단.
네. 음.
네.
스페인 계단.
예전에 이제 로마의 휴일이라고 하는 영화에서 오드리 헵번이 이렇게 젤라또를 먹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앉아 있었던 장소가 있는데 지금은 거기가 문화재라서 그곳에서 젤라또를 먹을 수는 없지만 그 계단이 너무 예쁘거든요.
음. 네. 어. 아. 네.
네, 마찬가지로 바로크 시대에 만들어진 계단인데요.
어.
그 계단도 너무 예쁘고요.
네.
음,
아, 그럼 거기 올라가서 사진 찍는 거는 가능한가요?
네, 거기는 그냥 계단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오.
그리고 또 저녁 야경이 아름다운 곳으로는 천사의 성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네, 예전에 이 로마 시대 하드리아누스 황제의 영묘 무덤이에요.
음. 네.
근데 너무 예뻐요.
어,
아.
네.
누군가의 무덤인데, 예.
네, 이제 나중에 요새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기박물관으로 쓰이고 있는데 거기가 저녁에 너무 예쁘고 그
오.
네.
바로 앞에 다리가 있거든요. 그 다리 위에서 천사의 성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 인생 사진 나옵니다.
아. 아, 오늘 꿀팁을 좀 많이 얻어가네요.
네.
그럼 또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만약 가면은 돌이 많잖아요.
네.
렌트나 이런 건 있어요? 렌트카 있어요, 렌트카.
도로가 있죠. 네. 그런데 이탈리아는 <laughs> 오래된 도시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도로 사정이 원활하지 않고 또 주차할 곳도 잘 없고 하기 때문에 일반 차량이 못 들어가는 제한 구역이 많이 있어요.
어.
아, 그래요? 그래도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돼 있던데.
맞습니다.
예.
네, 그건 뭐 고속도로를 얘기하는 것 같고요.
아.
<laughs> 예를 들면 이제 우리 뭐 종로 사대문 안에 일반 차량이 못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규제를 둬서 거기서 거주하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뭐 공무 목적이라던가 뭐 영업용 뭐 택시라던가 이런 것들만 들어갈 수 있고 우리가 모르고 렌트카를 운전해서 갈 경우에는 벌금을 많이 무는 경우도 있어요.
아.
어, 너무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면 거기 갔을 때는 그냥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어, 그 시내 중심의 그 지역을 피하면 뭐 괜찮은데 그걸 찾기가 또 쉽지가 않아요.
음.